이 열정이 영원할 것 같고 더 깊어질 것 같고 더 사랑할 것 같지만 우리가 이미 경험한 대로 그 열정은 대부분 영원하지 못했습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음, 코로나로 인해서 강연 환경이 바뀌었습니다. 아, 관중은 없고요. 장소는 강연장이 아니라 아, 목공예 하는 곳입니다. 전에 제가 했던 강연 중에 어, 아, 이 내용은 참 좋다 이런 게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인생은 삼 단계다. 첫 번째 열정기, 그 다음이 권태기, 그 다음이 성숙기다 라고 하는 강연 내용이 있어요. 음, 열정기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연애하고 어, 정말 열정적으로 연애하던 남녀의 시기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직장도 음, 보통 우리가 뭐 입사하고 너무 들어가고 싶은 회사 음, 뭐 들어갈 때 어떤 각오로 일할 겁니까? 라고 보통 물어보잖아요. 그때 우리는 뭐라고 하죠? 회사의 기둥이 되겠다고 합니다. 회사의 기둥이 되겠다. 그렇지만 보통 기둥이 <laughs> 되지는 않죠. 예, 몇 년 지나면 기둥을 부셔서 회사의 또라이들을 깔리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당연히 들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느 조직이나. 그래서 사람은 열정기 때 하나의 착각을 하는데 그게 뭐냐면 이 열정이 영원히 갈 거라는 착각이래요. 이 열정이 영원할 것 같고 더 깊어질 것 같고 더 사랑할 것 같지만 우리가 이미 경험한 대로 그 열정은 대부분 영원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강연에 대한 열정이 되게 많았는데요. 그 강연에 대한 열정은 어, 솔직하게 고백하면 십오 년 정도 하니까 사라지더라고요. 어, 열정이 깊었던 사람일수록 어, 권태는 깊게 찾아옵니다. 어, 권태라는 말은 전에 의미가 있었는데 지금은 의미가 없다는 뜻입니다. 전에 가치가 있었는데 지금은 가치를 못 느끼겠고, 전에 엄청 재밌었는데 지금 안 재밌는 거예요. 전에는 집중이 됐는데 이제는 집중이 안 되고, 전에는 시간이 너무 빨리 갔는데 이제는 시간이 빨리 안 가고, 그 일을 하면 시간이 천천히 가고 시계를 보게 되고, 몸은 그 장소에 있지만 정신은 딴 데 이미 가 있는 거죠. 저한테 그 시기가 찾아왔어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그 열정기 때는 이렇게 강연했습니다. 여러분, 열정도 영원하지 않고 권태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희망을 가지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때는 제가 열정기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건데, 제가 권태기에 오니까 인생의 권태기도 오고 남들보다 좀 일찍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갱년기의 증상이 저한테 되게 많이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갱년기라고 말을 하지 않으려고 했던 이유는 그 단어가 참 쓸데없는 마음인데요. 자존심이 되게 상하는 거예요. 아, 내가 늙어버렸나? 나 되게 소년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그리고 난 아저씨가 되고 싶지 않았는데, 근데 난 아저씨가 돼버렸고 내가 늙어버렸구나. 그러니까 이미 갱년기가 왔고 권태기가 왔는데도 그것을 인정하려고 하지도 않고 마주치려고 하지도 않고 해결할 힘도 없는 거죠. 근데 저는 그 기간도 조금 이렇게 뭐 갑자기 오고 갑자기 사라지고 이러는 게 아니라 서서히 밀물처럼 왔다가 오래 좀 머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 년, 삼 년, 사 년. 어, 그런데 지금은 약간 그 권태기의 끝물에 와 있는 느낌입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서서히 저 멀리에 빛이 조금씩 오는 느낌이 이 공간에 와서도 들었고 제주에 와서도 들었고 그게 정말 서서히 옵니다. 서서히. 갑자기 이 전등을 켜는 것처럼 온, 오프 하면 갑자기 켜지고 갑자기 꺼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오고 서서히 사라져가는 것 같아요. 저에게 있어서 권태기와 갱년기는. 저는 지금 제가 이 얘기를 하고도 참 놀랍네요. 어떻게 이런 비유를 했을까? 마치 제주의 밀물처럼 서서히 들어온지를 모르게 했다가 들어왔는데 이 기간이 너무 오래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서서히 그 끝물에 있는데 어떻게 해서 이 끝물이 되게 되었는지 그걸 소개하고 싶어서 오늘 카메라를 켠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전에 그런 말씀 드렸거든요. 사람들이 저에게 강사님 제가 우울증일까요? 아닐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많은 질문을 할 때 제가 하나의 테스트 라인을 드린 게 있었어요. 최근에 선생님이 뭔가 먹고 싶은 게 있어서 그 식당을 예약해서 가셨거나 아니면 줄을 서서 그 음식이 먹고 싶어서 먹은 적이 있다면 그건 제가 보기에 우울증은 아닌 것 같다. 그럼 그건 뭐냐? 잠깐 빡쳤던 것 같아요. 그냥 <laughs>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잖아요. 빡치, 빡칠 수 있잖아요. 그럼 잠깐 빡친 거죠. 인간이 정말 우울, 우울, 우울이 아니라 우울증, 즉 우울의 심각한 반복의 늪으로 빠지면 우리 인간에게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는 싶다, 즉 want가 거의 없어지는 걸 저는 경험한 것 같아요.
사고 싶은 것도 없고, 가고 싶은 것도 없고, 먹고 싶은 것도 없고, 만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냥 누워서 시체처럼 핸드폰만 보고 그냥 검색만 하는 거예요. 내 눈만 돌리는 거예요. 내 뇌만 돌리는 거예요. 내 몸을 움직여서 하고 싶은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너무 고맙게 서서히 저에게 무언가가 찾아오기 시작했는데 그게 뭐냐면, 어? 나 이거를 좀 해보고 싶은데 라는 거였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예전부터 목공예를 너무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 이유는 뭔지 모르겠어요. 그 이유를 뭐 다 알 수도 없겠죠, 우리가. 근데 그 왠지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왠지. 왠지 삶 저쪽에서 나를 부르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이 스웩 알죠? 이리 와, 내 다리 내놔, 내 다리 내놔. 피디님 이거 알아요? 내 다리 내놔?
네, 전설의 고래.
어, 그러면은 좀 나이 잡순 건데? 영 피플들은 내 다리 내놔는 모르거든요. 그래서 <laughs> 내 다리 내놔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리 와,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그렇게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목공예였어요. 근데 아는 사람도 없고 용기도 없고 그러다가 그냥 어영부영 시간이 지났는데 운명처럼 인스타그램 디엠에 이십오 년 전 교회 동생이 연락이 온 거예요. 형, 저 누구예요? 그런데 제가 모르겠는 거예요. 사진을 보는데. 왜냐면 그때 중학교 일 학년이었나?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이었는데 이 친구가 이제 마흔이 넘으니까 그 얼굴이 세월을 정면으로 처, 아, 처맞았대. 세, 세월을 맞아가지고, 세월을 맞아가지고 그때 그 귀여웠던 뭐 이런 느낌이 뭐 거의 없으니까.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아, 놀랍게, 아, 이 도마도 말, 만들고, 그리고 목공예 여러 가지를 하는데, 또 놀랍게도 제가 제주도에 살고 있는 집에서 딱 차로 십 분 거리인 거예요. 엄청 가까워요. 그래서 바로 찾아왔죠. 근데 또 제가 최근에 뭘 하고 싶었냐면 기타를 배우고 싶었어요. 제가 기타 못 치거든요. 근데 전에 기타 선물 하나 받았는데 기타 줄이 이렇게 틀린데 기타 줄 맞출지도 모르고 기타 너무 배우고 싶고. 근데 마침 이 동생이 기타리스트도 하고 기타로 학원에서 학생들 레슨도 하다가 이 목공예 일을 한 십 년 넘게부터 자기의 부캐로 갖고 있다가 이것을 본캐로 갖고 오면서 동생을 만났는데 제가 원하던 두 개가 한꺼번에 교집합 이루어져 버린 거예요.
근데 그때에 아, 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하늘이 나를 보고 있나? 아, 이게 삶이 나를 도와주나? 정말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원하는 게 생긴 거예요. 하고 싶다. 물론 여러분, 그래서 이제 제가 동생한테 목공예도 배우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기타도 배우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렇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요, 무엇이 되느냐보다 내가 원하는 것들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뭔가 정신의 산소 공급이 되는 느낌인 거예요. 아, 그러면서 책으로만 배웠던 그 강연이 내 생활로 이게 무슨 말인지, 아, 어떻게 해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지 생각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 내리고 싶어요. 삶의 권태기에 있다면 일단 저는 당장 뭘 하려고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처음은 그냥 삶에게 얻어맞았거나 두드려 맞았으면 조금 가만히 있는 것도 좋아요. 포유류 중에 말입니다. 아플 때 뭔가를 먹는 동물은 인간밖에 없다네요. 보통 포유류들이 아프거나 상처를 입으면 가만히 그냥 있는데요. 가만히 아무것도 먹을 힘도 없고 누가 또 먹을 걸 잘 갖다 주지도 않잖아요. 그 기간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같아요. 홀로 웅크려 있는 기간. 그 최소한의 기간이 필요한데 너무 오래 그렇게 있으면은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그 최소한의 기간이 가졌다고 하면, 아, 이제 내가 혼자 있지 말고 용기를 내서 뭔가의 만남을 가져보자. 그게 목공예든 퀼트든 기타든 하모니카든 소소하게 텃밭을 가꾸는 거든 아니면 인스타그램을 자기가 해보는 거든 유튜버를 해보는 거든 세상에 그 무엇이든 뭐 하나를 좀 만나보고 해보자. 그러면 인생의 권태기와 우울의 그 시간들을 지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부디 저에게 찾아왔던 그 빛이 여러분에게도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 시기를 잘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Oh, girl, it must be you again. You have gone straight to my head. Take the pills and go to bed, but I'm still hooked on this. Well, you are sacred in a way. I don't know God, but still have faith that He will manifest some way when I am next to you. Ooh, ooh.